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私は日本語단기学校の JLPT 講師 김남주 です. 자, 일본어 단기학교 일본어 능력시험 담당 강사 김남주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책을 출간했습니다. 자, 여기 보겠습니다. 자, 일단기 JLPT N2란 책을 출간을 했습니다. 자, 일단기 하니까 일본어 능력시험 단박에 끝내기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실지도 모르는데 사실 뭐 그렇게 생각해도 상관없습니다. 일본어 단기 학교의 준말입니다. 일단기 JLPT 능력시험 N2, N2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책은요, 최단기로 합격할 수 있는 비법을 담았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절대적으로 이 책으로 학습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보이십니까? 단 한 권으로 N2를 완전하게 퍼펙트하게 정복할 수 있습니다. 단 한 권으로요. 문자어휘, 문법, 그리고 독해 청해까지요. 죽이죠, 여러분? 자, 두 번째입니다. 그렇죠? 독학할 때 이 책을 가지고 혼자서 독학할 때 35일간에 다 끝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독학할 때 여러분, 자, 책 첫 부분을 보시면 조금 넘겨 보시면은요, 35일간의 계획이 잘 자세하게 적혀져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세 번째입니다. 당연한 건지도 모르지만, 자, 여러분 2010년도 일본어 능력시험이 개정됐습니다. 저는요, 2010년도 처음부터 자, 지금 현재까지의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분석을 했습니다. 정말 깊게 완벽하게 분석을 해서요, 그 모든 것을요, 다 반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다 대방출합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제가 그동안 문제를 풀면서 습득한, 터득한 문제풀이 노하우를 다 알려드립니다. 저도 물론 학습자 시절이 있었죠. 그렇죠? 능력시험 N2부터 전 도전을 했었고요. 그때부터의 터득한 그 노하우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여러분 저 지금도 시험 보러 들어가요. 1년에 2회 출제, 실시가 되고 있죠. 저 그 시험 봐요. 매회 급수를 달리해서. 자, 그러면 지금도 그 푸는 노하우를 지금도 습득하고 있다는 얘기야. 자, 그걸 여러분들한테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려드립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우리 저자, 저예요. 저자 저예요, 여러분. 제가 알고 있는 학습 포인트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가만히 숨겨왔던 비법입니다. 여러분 학습 포인트 알려드리고요. 친절해요, 그것도. 친절하고 강렬하게 합니다, 여러분. 자, 次 다음은요. 자, 여러분들 이 교재는요, 혼자서 독학할 수도 있지만 온라인을 통해서 제가, 저자인 제가 강좌를 오픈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교재와 함께 온라인 강좌에서 같이 수업을 듣고 문제를 풀어간다면 효과가 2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이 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 한 권으로 N2 완전 정복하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문자, 어휘, 문법, 독해, 청해 전 영역에 걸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요. 개정 전과 개정 후에 문제, 기출문제를 제가 완전 분석했다 그랬죠. 완전하게 분석을 했죠. 자, 분석을 해서 빈출 문제가 있습니다. 아주 자주 출제되는 문자 어휘가 있고요. 어휘들도 자주 나오는 게 있어요. 그리고 표현, 문법들도 있고요. 자, 그래서 그 빈출 문제를요, 예상 문제로서 여러분 실어놨고요. 그리고 또 하나입니다. 최근 경향 문제. 제가 지금도 제가 시험 보러 들어간다 그랬죠. 최근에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 경향을 충분히 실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도록 그 모든 예상 필수 문제를 수록해 놨습니다. 자, 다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5일간의 학습 프로그램 제공이라고 했는데, 자, 이 계획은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께서 독학하실 때의 플랜이에요. 그래서 1일부터 35일까지 좀 빡세게 넣어놨어요. 정말 그야말로 빡셉니다. 이데스까? 근데 학습은 빡세게 하셔야 돼요. 35일간 정말 이 플랜들을 쫙 하시고요. 야, 근데 너무 정신없이 너무 힘들게 빠박하게 해왔단 말이야. 근데 기억이 안 나죠? 여러분 반복하시는 거예요. 어떤 언어를 학습하시더라도 반복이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35일 끝내가 야, 나 다 했다. 시험 봐야지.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자, 다시 맨 처음에 가서 다시 외우십시오. 다시 문제 푸십시오. 이데스까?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문제, 또 뭐 기출문제 철저히 분석했단 말이 또 나오는데요. 자, 여러분들 우리 개정된 후에 보면은 우리 어휘 파트, 문자 어휘 파트는 레벨이 상당히 상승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레벨이 어떻게 상승이 됐는지는 여러분은 교재를 보시면 충분히 알 수 있을 것이고요.
자, 이 어휘 보면은 제가 과거에 나왔던 많이 출제된 것들도 실어놨지만 최근에 출제되는 것들도 확 실어놨어요. 자, 여러분들만 살짝 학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문법 파트 보시면 어떻게 개정 후에 바뀌었느냐. 예, 문제 과거에는 괄호 넣기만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괄호에 들어가는 단편적인 그 문형만, N2 문형만 주구장창 외우면 정말 70% 이상의 문제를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개정 후에는 절대 그게 안 돼요. 물론 N2에 주로 나오는 문형들 죽어도 외워야 돼. 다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본으로 깔려있는 기본 문법 바탕 있죠. 그것과 플러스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괄호 넣기 문제와 별표 문제, 그리고 독해를 가장한 문법 문제가 출제돼요. 세 개의 문제 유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문제 푸는 노하우, 그 문제 유형 우리 교재에서 살짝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세한 거는. 자, 그리고 독해와 청해에도요, 우리 개정 후에 변화가 있죠. 독해 옛날에 뭐 장문, 긴 문장, 중간 길이 문장, 짧은 문장 독해 출제됐었죠. 예, 그거 그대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개정 후에도. 하지만 여러분, 통합 이해라든지 정보 검색 이해라고 하는 정보 검색 독해 문제 추가가 됐어요. 자, 통합 이해라는 것은 여러분, 예, 또 비슷한 테마를 가진 두 개의 독해 문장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두 개를 읽고서 뭐 공통점 찾기 내용에 있어서 그런 문제 찾기가 나오고요. 정보 검색이라는 것은 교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어려워 보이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노하우 포인트만 짚으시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정보 검색 문제 추가된 문제입니다. 자, 청해 또한 변화가 있었죠. 자, 개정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 우리 옛날에 개정 전에는 문제가 나옵니다. 대화가 나옵니다. 우리 선택지, 시험지에 나와 있는 선택지만 보고 답을 찍으면 되는데 지금은 기존의 문제 플러스 파트 1이 과제 이해죠. 파트 2가 포인트 이해. 이 파트 2까지는 비슷해요. 기존 문제와. 네, 파트 3부터는요. 새로 추가된 문제고요. 자, 파트 3는 개요 이해, 그리고 파트 4는 즉시 응답, 파트 5는요. 통합 이해 문제로 추가가 됐습니다. 자, 개요 이해라는 건 문제가 먼저 나오지 않습니다. 즉시 응답이라는 이 문제는 정말 순발력이 요해지고요. 그래서 정말 숨가빠요. 이 문제를 풀고 나면은. 자, 통합 이해 또한 조금 더 복잡하게 복수의 인원이 나와서 3명 정도의 사람이 나와서 복수의 정보를 막 쏟아냅니다. 자, 이 문제를 과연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자, 자, 여러분, 제가 철저히 분석했다 그랬죠? 여러분들께 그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문제 항목별 문제풀이 노하우. 이거는 여러분 독해, 청해, 문법, 문자, 어휘 맨 앞쪽에 보면은 파트별로 어떻게 문제를 대해야 되는지, 어떻게 임해야 되는지 각 파트별로, 유형별로 그 설명을 제가 실어놨습니다. 뭐 누구나 다 아는 건데 아니에요. 누구나 다 아는 듯 하면서도 놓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상세하게 실어놨습니다. 꼭 읽어보시고 문제 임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학습자 시절이 있다 그랬죠. 전 선생부터 시작한 게 아니에요. 저도 옛날 히라가나 외우고 가타카나 외우고, 아, 시험 봐야지. 능력시험이 좋구나. 능력시험 봐야지. 능력시험에 도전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 학습하시면, 제가 하면서 하시는 게 아니지, 하면서 굉장히 자주 틀리고, 아, 틀렸던 게 또 틀리고, 아, 헷갈렸던 게 또 헷갈립니다. 그게 여러분, 저는 한국어를 모국어로 하는 한국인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국어를 모국어로 하는 한국인이에요. 제가 헷갈렸던 거, 혼동됐던 거, 자주 틀렸던 거 여러분 역시 같이 많이 같이 혼동하고 같이 틀릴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공통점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국인이 많이 틀리는 어휘, 혼동하기 쉬운 어휘들 또는 문법 표현들 다 실어놨습니다. 앞부분에 다 외우세요. 보기 좋게 실어놨어요. 제가 열심히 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걸 그냥 허투루 보지 마세요. 아깝잖아. 저의 피와 땀인데. 자, 여러분들은 꾸준히 반복해서 집중해서 꼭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랬을까? 그리고 또 여러분들 우리 시간 분배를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1교시, 2교시로 나누죠. 1교시 문자어휘, 문법, 2교시 청해 시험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자, 1교시는 시간 분배가 최고예요. 잘하셔야 돼요. 시험 문제보단 시간 분배 잘하셔야 돼요. 그 시간 분배 에헤 10분 문자어휘 뭐 10분 문법 이게 아니에요. 항시 여러분들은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연습을 해야지 실전 가야지 그 몸에 밴 게 톡톡톡 나오지. 야, 연습 안 하고 실전 가서 야, 시간 딱딱딱 보고 시계는 올려놓을 수 있어요. 책상 위에. 야, 10분까지 요거 풀고 안 된다니까 여러분들 항시 연습하셔요. 특히 독해입니다. 독해는 푸실 때 단문, 중문, 장문, 통합이해, 정보검색 각각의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을 딱 재놓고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저와 문제 풀 때 연습하고 그런 연습하라고 제가 맨날 잔소리를 합니다. 자, 잊지 마십시오. 1교시는 시간 분배가 관건입니다. 자, 2교시 청해 각 문제별 답찾기 노하우 알려드린다니까 여러분 기대하시고요. 자, 저자의 친절한 설명과 학습 포인트 공개라고 했습니다. 강렬하고 친절한 설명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친절한지 궁금하시지요, 여러분? 잠깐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여기 보십시오. 한자 맨 위에 세 개 보세요. 어때요? 너무 비슷하게 생겼죠? 자, 이런 한자 학습들 여러분 다 할 거예요. 다 실어놨어요. 얘만 있느냐? 비슷하게 생긴 것들이 아니에요. 어마무지하게 많아요. 물론 한정됐죠. N2니까. 자, 여러분들 그것들 다 실어놨어요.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자, 얘네들은요, 모자를 썼어요. 두 번째는 옆에 뭔가 있어요. 세 번째는 사람 인변이 있어요. 얘네들은 변이 다 달라요. 근데 일본어 음독은 몽땅 료라고 읽습니다. 기숙사. 얘는 치료할 때 료. 얘는 동료할 때 료자입니다. 자, 이렇게 어떻게 외워야 되는, 비슷한 생긴 한자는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면 어떤 음독을 갖고 문제가 이렇게 출제됩니다라고 알려드립니다. 자, 또 한 가지. 이번에 한자 읽기로 잠깐 볼게요. 평기, 평범이란 한자예요. 평기란 단어 우리나라에 없어요. 외우셔야 돼요. 해이기다 해서 아무렇지도 않다. 평소와 같은 기분이다. 평소와 같은 컨디션이다라는 게 해기다. 자, 평범, 해범이라고 읽어요. 아, 그러고 보니까 평자, 평평할 평자는 해라고 읽네라는 거 금방 캐치가 되시죠? 자, 그러면 요 밑에 있는 거 이 한자, 평등이란 한자에 평등하다. 우리는 다 평등하다 할 때 평등인데 어떻게 읽을까? 아하, 얘네들 다 헤이라고 읽었으니까 얘도 헤이라고 시작하겠지라고 하는 경우가 사실 맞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한자 음독이 있더라 이거죠. 예외음이라고 저는 별칭을 붙이는데 얘는 묘도라고 읽습니다. 자, 이렇게요. 같은 한자들은 보통 같은 음으로 읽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한자 음독, 걔네들 시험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 내가 출제위원이더라도 낸다 이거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야. 내고 싶은 한자 이런 것들이. 자, 이런 것들 싹 모았습니다. 다 여러분들한테 퍼드리고 있습니다. 자, 책 문자어휘 파트 보세요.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 이 교재로 가지고 교재를 가지고 학습하게 되면 또 하나의 아주 큰 장점, 메리트가 있습니다. 일본어로 메리토라고 하지요. 자, 여기 보이십니까? 자, 저예요. 이거 뽀샵들 아주 심하게 했죠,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 일단기 주소가 있습니다. 여기 가시면 제가 이 책을 가지고 강좌를 오픈을 했습니다. 자, 그 강좌를 들으시면서 이 교재를 같이 학습하면 그 효과 배가 된다라는 거.
자, 우리 강좌에서는요, 온라인 강좌에서는 여러분, 문제만 제가 다루고 있어요. 이 교재 보면 예상 문제집 쫙 실어놨죠? 그 예상 문제를 몇 개씩 끊어서 그걸 35일 강좌로 나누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자, 문제 풀이할 때는 이건 답이에요. 짜잔 하고 쫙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답 찾고 그 문장에 있는 중요한 포인트 짚어드리고요. 그리고 또 파생되는 그런 어휘들을 막 파생시켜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거죠. 자, 여러분 독학할 때 교재, 프로그램, 35일간의 프로그램 있죠. 독학할 때 그거 참고하시고요. 저와 제 강좌를 들으시고 싶다. 문제 해설을 드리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로 들어오세요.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교재 학습하시다가 의문점 생기죠. 아, 나 혼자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죠. 저한테 꼭 따지고 싶은 문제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들어오시면 학습자 게시판이 있습니다. 거길 통해서 저와 커뮤니케이션 하면 됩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교재를 갖고 학습을 하시던 간에 여러분들은 이 딱 세 가지만 잊지 마십시오. 뭐? 첫 번째, 집중, 슈주. 두 번째, 반복, 繰り返し. 세 번째, 꾸준히, コツコツ. 다시 한번 集中,繰り返し, コツコツ. 이 세 개만 잊지 않으시면 어떤 교재를 갖고 하시던 간에 여러분들은 분명히 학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의 교재를 가져가시면 더 확실하게 학습할 수 있겠죠. 합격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저는 이 교재를 집필할 때 단 한 가지밖에 생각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의 합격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이 교재를 가지고 학습하시게 되면 분명 합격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じゃあ皆さん、お待ちしております。